요는 뭐냐면요. 제가 이렇게 처음부터 블로그를 하지 않았었다면, 14년 전부터 글을 쓰지 않았었다면 저는 지금 이 사업도 할 수 없었을 것이고 이렇게 꾸준한 자동화수익도 만들 수 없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내 사업은 내가 키운다 노마케터스 로마입니다. 이렇게 여러분께 블로그 강의로 인사드리게 되어 무척 반갑습니다. 오늘 블로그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어떤 사람이고 노마케터스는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설명을 간략하게 해드릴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나중에 블린이를 완벽하게 탈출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강의 진행은요, 최대한 익숙하게 블로그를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블로그 화면을 계속 활용해서 진행하도록 할 거예요. PPT를 만들까도 생각했는데 역시 눈에도 빨리 익히셔야 되니까 블로그가 제일 좋은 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강의에 참고하실 만한 포스팅 목차를 한글 파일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해당 파일은 강의 자료 다운로드해서 받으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연강에서 강의 자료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미리 받으셔서 해당 회차별로 URL 참고하셔서 클릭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당신은 누구시길래 블로그 강의를 진행하신단 말입니까? 라는 질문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해드리고 수업 진행 방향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은 제가 제 블로그에 남겨놓은 글인데요. 빨리 훑어 지나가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는 2014년도에 통장 잔고가 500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6년이 지난 지금은 한 달에 1,000만 원 정도의 순수익에 자동화수익이 들어옵니다. 그 말인즉슨 제가 일을 하지 않고도 한 달에 1,000만 원 정도씩 월급이 따박따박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집도 생겼고 분양권도 있고 상가도 있고 차도 샀습니다. 이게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시잖아요. 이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저는 저희 아버지께서 무척이나 가부장적이셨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저희 동생, 남동생이 우리 집의 기둥이다. 너는 여자애니까 시집가면 그만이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으면서 컸어요. 근데 그게 이제 저한테는 나중에 트라우마로 남아있더라고요. 전 되게 씩씩하게 잘 컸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저는 뭐든지 좀 악착같이 열심히 하는 스타일로 컸어요. 그래서 꾸준히 하는 거를 좀 남들보다 잘 하는 편이었는데 그때부터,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글을 쓰는 거에 좀 집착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싸이월드를 거쳐서 네이버 블로그로 넘어왔고, 싸이월드를 하면서도 네이버 블로그를 하면서도 메인에 몇 번이나 글이 올라가고 노출도 잘 되고 좀 재밌게 했었습니다. 그때는 제가 이렇게 블로그 강의를 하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그냥 재미로 시작했었고 그게 이제 14년 전입니다. 그렇게 글쓰기를 네이버로 시작을 해서 현재는 14년차 블로거 5개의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고요. 제 개인 블로그의 현황이에요. 보시면은 순 방문자 수로 봤을 때는 상위 그룹에 속해 있고, 그리고 게시글 평균 사용 시간이 이제 엄청 높습니다. 157이면 진짜 높은 거거든요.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노마케터스 블로그도 그 체류 시간이 되게 높아요. 보여드릴게요. 자, 평균 사용 시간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4분 51초, 4분 48초, 4분 57초, 4분 20초, 5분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4분은 넘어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블로그를 시작하시면 체류 시간 먼저 확인해 보세요. 보통은 한 1분 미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체류 시간이 되게 긴데 그 이유가 이제 제가 블로그를 잘 하는 이유 중에도 하나겠죠. 그 방법, 그 이유는 이제 앞으로 강의에서 보게 되실 거고 제가 가르쳐드린 방법대로 하시면 여러분도 그 체류 시간이 길어지실 거예요. 그리고 체류 시간이 왜 중요한지는 강의를 들어보시면 알 겁니다. 각설하고요. 20살 때부터 이제 저는 구매대행이 구매대행인지도 모르고 막 시작을 했었어요. 그냥 이렇게 사와가지고 팔면은 나도 조금 남고 저분들도 좀 싸게 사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시작을 했었는데 그게 진짜로 되더라고요. 그때도 구매대행을 했고 그 뒤에는 제가 이렇게 막대 풍선 같은 거 G마켓에서 싸게 사가지고 2009년도 막 월드컵 때 현장에 가서 판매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400원짜리 응원봉을 현장에서 2,000원에 판매를 했는데 이게 다 팔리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 이게 돈을 버는 거구나. 이렇게 몸으로 부딪혀서 돈을 벌 수 있구나라는 걸 또 배웠습니다. 그때부터 현장에서 어떻게 돈을 버는지 체득을 했어요. 그러다가 생뚱맞게, 정말 생뚱맞게 제 전공과 다른, 전혀 다른 항공사 승무원이 되고 싶어졌어요. 졸업을 한 뒤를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분야에서 원탑이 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다른 일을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렇게 승무원을 1년 반 정도 준비를 해서 제가 영어 성적을 발 사이즈였는데 영어 토익을 800점대로 토익 스피킹을 레벨 7로 끌어올렸습니다. 6개월 동안 열심히 공부했고요. 그리고 영어 학원에서 아르바이트도 했어요. 이게 이력서에도 좋고 그리고 공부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승무원이 되었고 입사를 해서 CS 교육, 서비스 교육을 받기 시작했는데 이게 남의 월급을 받으면서 돈을 받으면서 뭔가 교육을 받는다는 게 정말 힘든 일이더라고요. 보통 우리가 교육을 받는다고 하면 지금 어떠세요? 여기 인클에 강의를 결제하시고 강의를 보고 계시잖아요. 이건 내 선택이에요. 그런데 내가 입사를 해가지고 거기서 교육을 받는 거는 이분들이 저를 양성하기 위해서 비용을 지불하면서 양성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실수가 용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시험도 매주 빡빡하게 치면서 CS에 대해서 전반적인 것들을 다 터득하게 됐어요. 그렇게 입사를 했는데 이제 막상 일을 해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과 너무 많이 다른 겁니다. 아침 저녁 뭐 낮밤 바뀌는 거에 예상은 했지만 그 여초 집단의 위아래 관계라든지 아니면은 선배들과 같이 비행을 가서 지내는 그런 환경 자체가 여행이랑 거리가 멀더라고요. 저는 그게 즐거울 줄 알았는데 전혀 즐겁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 그 전에 내가 하던 일들, 내 전공이 정말 감사한 일이었다라는 걸 깨닫고 이제 그만두고 다시 원래 제 전공을 살려서 학교를 진학을 합니다. 그렇게 석사 박사까지 졸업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돈을 벌기는 해야 되니까 제가 그 전에 계속 해왔던 일들을 이제 브랜딩화해서 하기 시작을 했어요. 브랜딩화가 말이 브랜딩하고 거창하지 사실 막상 별게 아닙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돼요. 저 사람이 나를 봤을 때 어떻게 해야지 좀 예쁘게 포장된 상태로 볼 수 있을까? 어떤 걸 어필해야지 저분이 나를 고용해줄까? 이런 걸 생각하면서 글을 쓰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하나씩 세팅을 하다 보니까 지금 저희 집에서 원래는 일을 하다가 너무 이 집에서도 감당이 안 돼서 이제 저랑 같이 일할 친구를 고용을 했고, 그렇게 같이 또 집에서 하다가 이것도 감당이 안 돼서 상가를 얻어서 지금 나와서 밖에서 운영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레버리지를 하게 되고 다른 분들도 같이 모시고 와서 일을 진행하게 되면서 저는 이제 더 이상 일을 하지 않아도 그 수익의 일부를 얻는 것만으로도 이 모든 생활이 돌아갈 수 있게끔 세팅이 된 겁니다. 항상 제 머릿속에서는 어떻게 하면 자동화, 어떻게 하면은 좀 덜 움직이고 이 수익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 고민 속에서 가장 크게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바로 블로그였어요. 이 모든 홍보, 그리고 어떻게든지 제가 일을 안 한다고 하지만 집에서 디지털 노마드로 생활을 할 수 있는 과정, 블로그가 초석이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14년 전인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포스팅을 놓치지 않고 해왔던 겁니다. 제가 여러 가지 블로그가 있으니까 블로그 각각에 들어가면 매일매일 포스팅이 아닌 것처럼 보여도 돌아가면서 거의 1일 1포스팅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과정이 남아서 그 결과로 지금의 제 생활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다가 임대 수익으로 여러 가지 재테크를 할 수 있었고 좀 안정화가 되고 나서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막 했어요. 뭐 여행도 다니고 막 배우고 싶은 것도 배우고, 근데 재미가 없는 거예요. 어느 정도 지나니까. 그래서 어떤 일을 내가 해야 또 재미있게 뭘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 노마케터스를 만들게 된 거예요. 제가 저 스스로에게 했었던 이런 브랜딩, 그리고 승무원을 하면서 배운 CS, 서비스 마인드, 그리고 무자본 창업을 어떤 식으로 진행을 했는지, 저는 완전 무자본에서 유자본으로 바뀐 케이스니까요. 어떻게 시드 머니를 모아가지고 어떻게 무자본이 유자본이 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자동화를 이루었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씩 알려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그렇게 노마케터스를 시작했는데 블로그도 커지고 유튜브도 커지고 하나하나씩 제가 생각했던 계획대로 진행이 되면서 다니TV와 연이 되어 이렇게 인클 강의까지 찍게 되었어요. 요는 뭐냐면요, 제가 이렇게 처음부터 블로그를 하지 않았었다면, 14년 전부터 글을 쓰지 않았었다면 저는 지금 이 사업도 할 수 없었을 것이고 이렇게 꾸준한 자동화 수익도 만들 수 없었을 겁니다. 홍보의 창도 당연히 없었을 거고요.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노마케터스도 못했겠죠. 그러니까 인클 강의도 당연히 못 찍었을 거고, 그러면 여러분들과 이렇게 강의로 만나 뵙지도 못했을 거예요. 자, 아주 작은 나비의 날개짓처럼 블로그를 시작했는데 그게 14년 뒤에는 이렇게 커져서 제가 블로그 강의를 찍고 있으니 얼마나 감회가 새롭겠습니까? 이게 제가 블로그를 하는 이유고, 이게 여러분께 블로그를 제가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이유입니다. 저는 우리나라에서 수익형 블로그랑 브랜딩 블로그 이 두 개를 다 제대로 운영해본 거의 유일한 강사라고 생각해요. 대부분 블로그 강사들을 보면 수익형 블로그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왜냐면 브랜딩 블로그를 제대로 운영을 해보신 분이 많이 안 계시니까요. 그런데 저는 수익형 블로그도 하나 제대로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두 개의 사업형 블로그, 제 사업을 홍보하는 블로그, 세 개네요. 세 개의 사업형 블로그, 그리고 마지막 완전한 브랜딩 블로그인 노마케터스 블로그까지 5개를 운영을 하면서 완전히 몸으로 다 묶어서 배운 것들입니다. 그 중에서 핵심적인 것들만 제가 콕콕 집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기초 강의로요. 블로그의 모든 툴을 자유롭게 만질 수 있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편하게 글 쓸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블로그를 잘하는 것과 글을 잘 쓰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근데 이거 두 개를 합쳐서 블로그 글을 잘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나중에 그 기초편을 다 마치신 다음에는 수익형 블로그랑 브랜딩 블로그 이 두 가지 중에 선택해서 들으실 수 있어요. 둘 다 들으실 수도 있고요. 나는 수익형 블로그만 할 거야 하면 수익형 블로그 강의만 들으시면 돼요. 브랜딩 블로그만 할 거야 하면 브랜딩 블로그만 들으시면 돼요. 그런데 이 두 가지를 다 들으셔야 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수익형 블로그만 운영을 하게 되면 내가 내 사업을 나중에 홍보를 하게 됐을 때 브랜딩 블로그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몰라요. 반대로 브랜딩 블로그만 운영을 하시면 브랜딩 블로그를 운영을 할 때 분명히 체험단 선정이 필요할 수 있거든요. 수익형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들을 고용을 해서 글을 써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데 어떤 글이 좋은 글인지 구분을 할 수가 없어요. 즉, 수익형 블로그를 어떻게 써야 잘 쓰는 글인지 내가 인지를 하고 있어야 좋은 체험단, 좋은 블로거들을 모시고 내 글을 써달라고 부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다 잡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두 가지를 다 알려드려요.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들은 그 강의를 어차피 다 보실 수 있잖아요. 결제를 따로 해서 보시는 게 아니라 한 강의로 다 보실 수 있는 거니까 저는 두 강의 다 완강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강의만 듣고 끝나면 너무 섭섭하잖아요. 제가 제시하는 중간중간에 오늘 당신이 해야 할 일이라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을 잘 마무리를 하시고, 그리고 제가 글을 써야 되는 리스트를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 리스트대로 글을 쓰신 다음에 노마케터스 카페에 글을 공유하시면 또 저의 놀라운 선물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우선 준비물이 있습니다. 꿈노트, 노트 하나를 준비를 해주세요. 그거는 말 그대로 이제 블로그를 시작하면서 어떤 꿈을 꾸고 어떻게 글을 쓸 건지에 대한 내용들을 짧게 짧게 작성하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꿈노트를 통해서 내 블로그에 어떤 글을 써야겠다는 정리가 되실 겁니다. 막연히 머릿속에 글들이 막 엉켜 있는 것과 가시화해서 글로 써두는 거는 또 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꿈노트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뭐가 있어야 될까요? 핸드폰 사진을 찍으셔야 되니까요. 그리고 컴퓨터, 핸드폰으로도 쓰실 수는 있긴 한데 컴퓨터로 쓰셔야지 훨씬 빨리 편하게 쓰실 수 있고, 강의 대부분이 PC에 관련돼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컴퓨터는 있으셔야 될 거예요. 이 세 가지가 준비되셨다면 강의 이제 시작해 보시면 됩니다. 너무 무거운 마음으로 듣지 마세요. 그냥 가볍게 짧게 짧게 편하게 편하게 들으시고 또 잊어버리시면 다시 들으시고 몇 번 반복해서 들으시고 하시다 보면 분명히 블로그가 어느 순간 내 것이 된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은 블로그의 비읍도 모르는 완전 초보시지만 이 강의를 통해서 블린이 탈출하시고 원하시는 블로그를 세팅하셔서 수익형 블로그로 여러 가지 부차 수익도 얻으시고 브랜딩 블로그로 내 사업을 홍보도 하실 수 있게끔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시작으로 노마케터스와 함께 끝까지 블로그 불태워 보시지요. 자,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